기록관, 도서관, 기념관을 기억기관이라고 부릅니다. 기억기관은 과거 기억을 현재로 가져오고 현재 기억을 미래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명칭을 얼마나 제대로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을까요? 왜 우리나라에선 유독 기념관이나 기록관 설립에 반대가 많을까요? 이런 인식이 생긴 데는 국가시설로서의 기록관과 개인시설로서의 기념관을 구분 없이 마구잡이로 사용하고 곡해도 서슴지 않는 언론의 잘못이 매우 큽니다. 인제대에서 노무현 대통령 기념관을 추진한다고 했을 때 한 언론에서는 노 대통령 기록분소라며 비난했습니다. 당시 야당에서는 송덕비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재임 중 개별 대통령 기록관을 추진할 때에도 거의 모든 언론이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문비어천가가 울려 퍼질 셀프 기념관, 우상화 시설, 대통령 기록 반출 합법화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모두 터무니없는 말입니다. 각 기관에는 전통적으로 부여받은 고유 기능이 있습니다. 자기 고유 기능을 다른 기관보다 중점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대통령 기념관의 고유 기능은 무엇일까요? 기념관은 자료나 유물 보관을 위해 세운 건물이라는 엉뚱한 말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록 보존이 아니라 전직 대통령 선양을 위한 기념이 대통령 기념관의 주된 기능입니다. 도서관이라고 하면 자료를 열람하고 책을 대여하는 곳을 떠올리실 겁니다. 이름은 도서관이지만 조금 다른 정체성을 가진 기관이 바로 대통령 도서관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김대중 도서관과 박정희 기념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도서관이라는 이름은 미국에서 대통령 기록관을 부르는 명칭을 그대로 직역해 가져온 말입니다. 미국 대통령 도서관은 재임 중 기록을 관리하고 국민에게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도서관은 미국 제도에서 명칭만 가져오고 본질은 기념관으로 운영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 기록관은 어떤 기관일까요? 대통령이 재임 중에 생산한 각종 기록을 수집하고 잘 설명해서 국민에게 돌려주는 곳입니다. 치적을 기념하는 곳도 아니고 개인이나 민간 소유 기관도 아닙니다. 대통령 기록관은 민주주의 제도와 역사를 국민에게 전달하는 가장 유력한 도구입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올바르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가 절실합니다. 우리 모두의 권리를 위한 대통령 기록. 벼랑 끝의 대통령 기록.